이번에 이제 응용해갖고 초기에 파이 입자 노벨상 받았다 그랬잖아요. 파이 입자 엄청 중요합니다. 그게 어떤 식으로 돼 있나 하면, 나도 이 그림을 몇 번 강의 그리고 굉장히 감을 많이 잡은 그림입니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먼저 두 입자가 이렇게 충돌을 하고, 요 그림입니다. 옛날 사람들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충돌하고 이렇게 나갔어요. 이런 그림이 굉장히 많습니다. 입자 물리학에. 자, 빨리 세 개를 그리세요. 하나, 둘, 세 개. 뭐가 되느냐 하면 U, D, U. 이 U가 이 up quark입니다. Up quark이 올라가다가 어떤 식으로 되어버렸냐 하면 야가 시공 다이어그램에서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와갖고 이렇게 하더니 오이, 야 갑자기 꺾여져 갖고 일로 가버려요. 일로 가버렸어. 그럼 이거 U죠. 어쨌든 이게 U 이렇게 한 거예요. 예, 일로 가더니 예. 근데 실제로 봤더니 어떤 사건이 벌어졌나 하면 야가 이쯤에서 다른 입자를, 포톤을 방출하던 다른 입자를 방출하더니 여기에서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쪽에서 이 시공 다이어그램에서 갑자기 down quark하고 down quark하고 down quark의 anti 반 down quark을 만들어내요. 요걸 뭐라 그러냐면 pair generation이라고 그래요. Pair generation, 쌍생성이라는데 입자는 반드시 진공에서 생길 때 쌍으로 pair generation 돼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 이 pair generation 된 이 중에 down quark이 이렇게 가더니 일로 가버려요. 그래서 이쪽이 down quark이 된 거예요. 따라오셨나요? 어렵습니다. 네, 시공단. 그러면 이걸 잘 따라오면 어떻게 되냐면 요거에 이쪽에 요소 생겼는 뭐는 일로 계속 가느냐 하면 D down quark의 anti quark은 일로 가요. 시공단에서. 야가 계속 일로 가더니 이쪽에서 또 이쪽으로 또 무슨 사건이 벌어졌나 하면 이쯤에서 D 입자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D 입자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요거에 요렇게 오면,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D bar하고 D니까네 여기서 쌍소멸을 해요. 어렵습니다. 잘 따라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D하고 이쪽은 D bar죠. 이쪽은 D죠. 그래서 바로 요 포인트에서, 정확 요 포인트에서 뭐가 일어나냐 하면 D bar D의 pair annihilation, 요걸 쌍생성, 쌍소멸이라 그래요. 입자물리학에서. 이거 여러분 잘 들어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진공에서 그냥 생겼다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쌍으로 생겨요. 물질하고 반물질이. 생겨도 쿼크하고 안티쿼크가 생기고 사라져도 쿼크하고 안티쿼크가 사라져요. 요걸 꼭 기억하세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쪽에 하나 빠졌네. 좋아. 이 네 가지의 symmetry 중에 지금 바로 그게 무슨 symmetry냐 하면 지금 이겁니다. Global symmetry가 뭘 하느냐 하면 charge conservation 했는데 이 charge는 바로 electrical charge일 수도 있고 weak charge일 수도 있고 다 돼요. 네, gluon charge도 될 수 있어요. Gluon charge를 뭐라면 색전하, electrical charge, weak charge 다 됩니다. 이걸 보존해줘요. 이거를 보존해준다는 말이 뭐냐면 이게 가장 엄밀한, 이거는 깨진 적이 없습니다. 이게 뭐냐면 반드시 입자하고는 반입자가 동시에 생겨요. 그러면 입자가 자, up quark이 전기량이 얼마입니까? 3분의 2잖아요. 플러스 3분의 2잖아요. Up quark의 반물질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3분의 2요. 이게 동시에 생기니까 전하량이 얼마예요? 제로죠. 동시에 사라지니까 전하량 제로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이 지금 바로 global gauge symmetry가 의미하는 거는 우주에 있는 전기량은 반드시 보존이 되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생겨도 플러스 마이너스 같이 생기고 사라져도 플러스 같이 사라진다는 우주의 전하량은 안 바뀐다. 이게 물리 법칙 중에 가장 엄밀한 법칙입니다. 그걸 뭐라 그러죠? 이게 바로 네테르 theorem입니다. 예, 바로 그 유명한 네터 정리입니다. 이게 바로 global gauge symmetry에서 얻는 이론이에요. 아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여러분들 그 조금 더 이 예가 잘 없어요. 물리학 책도 잘 안 나와요. 근데 이 예가 아주 선명해요. 그러면 자, 이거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그러면 지금 요는 D bar가 오고 D bar가 오고 D가 오니까 쌍소멸 이해됐죠? 요거는 뭐야? 자, 어디서 생겼는가 보세요. 그냥 진공에서 그냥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진공에서 그냥 생기는 것보다 여기 있는 이게 바로 weak boson의 다른 그 게이지장이 들어간 게이지장 속입니다. 진공에서 쌍으로 D D bar가 생겼고 쌍으로 D D bar가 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야는 안 사라지고 이 쿼크은 이렇게 와서 요 위치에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겉보기를 본다는 거예요. 자, 이제 재밌는 게 뭐냐면, 자, 그러면 이거는 뭐였어요? 요거 왔을 때 야는 뭐였어요? 여기까지 왔는 야가 뭐예요? 지금 up quark이잖아요. 따라오셨나요? 자, 그래서 놀랍게 요걸 요렇게 두 개가 커플링 돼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자, 전하량이 얼마입니까? 이게 플러스 3분의 2. 이게 얼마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3분의 2. 전체 얼마입니까? 1이 되죠. 플러스 1이죠. 이게 바로 pion 플러스라고 옛날에 봤다는 거예요. 이제 이해됐죠? 이거 어마어마한 자료입니다. 예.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다이어그램이 일어나는 이 모든 것도 요거하고 결합해서 응용해 봐야 돼요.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는 이 두 개는 그냥 갑니다. 그러면 이 다이어그램 뭐겠어요? 요거 있는 입자가 바로, 이게 바로 파이온이에요. 자, 파이온이 먼저, 여기 뭐 해야 되겠죠? 이게 파이온 같으면, 이게 중성이면, 여기가 뭐가 있냐면 양성자가 와야 되죠. 됐죠? 이제 끼 맞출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그림에서, 이게 뭐냐면 이쪽 중성자 같다면 이게 D여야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이건 어쨌든 일로 가요. 일로 가면 이제 뭐 어떻게 됐죠? 이 양성자가 들어가갖고 중성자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성자가 들어가고 이거는 파이 제로가 들어오든지 그럴 거예요. 그러면 요 양성 up quark은 요렇게 와서 축일로 일로 간 거예요. 그럼 요 그냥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쪽은 뭐냐면 중성자, 양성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쪽이 중성자예요. 그러면 D, U. 그 다음에 요 D, U. 그러면 요거는 중성자가 되고, 해보세요. 아주 간단해. 재밌어요. 이거는 중성자가 되고, 야는 양성자가 된 거예요. 그리고 야는 중성자가 된 거예요. 이렇게 묶어갖고 보세요. 묶는 거예요, 묶는 거. 이렇게 묶으면 야는 양성자가 돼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중성자하고 양성자가 충돌해갖고 그 사이에 이 매개 입자 파이온이 중성자, 양성자가 변환하는 과정에 인터랙션을 일으켰다 이렇게 봤는데, 요 파이온은 어디 있어요? 요 파이온이 지금 요걸 그렇게 봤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걸 결합된, 요걸 뭐라고 하냐면 공명 상태라 그래요. 공명 상태. Resonance peak. 그러면 측정하면 그 에너지 레벨에서 이렇게 피크이 나와요. 이 resonance peak에 폭을 재면 수명이 뭐 10의 마이너스 20승 수명도 나오고 나와요. 그래서 전부 다 입자 물리학 하는 사람들은 이 실험 데이터 점을 찍어요. 점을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 폭이 얼마인가, 그 다음에 요때 에너지 레벨이 얼마인가, 이런 걸 재는 거예요. 그 다 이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중성자, 양성자 산란 실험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사이에 요렇게 온, 자, 이제 보세요. 이게 어떤 인가? 이 파이온 갖고 노벨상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이게 1950년도 받은 겁니다. 그때 사람들은 1950년도에 up quark, down quark이라는 개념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못 그리는 거예요. 그때 사람은 이렇게밖에 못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 입자가 있다고 이제 파이 입자는 찾아낸 거예요. 근데 파이 입자는 지금은 이제 뭘로 돼 있다는 걸 알죠?
Up quark하고 down quark인데, 자, 요게 이제 어떻게 적느냐 하면 up quark, 요 잘 보세요. 이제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Up quark하고 down quark이 결합된 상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의 쿼크이 결합된다고 텐션 굉장히 좋아요. 이 예가 아주 좋아갖고 내가 이제 상세히 설명드린 거예요. 이거는 봤더니 up quark을 대표로 Q로 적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지금 down quark의 반입자잖아. 그러면 그거는 Q bar로 적을 수 있죠. 그래서 반드시 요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반드시 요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요렇게 나타나는 요 pair를 요걸 지금 요렇게 적을 수 있잖아. Good. 됐죠? 요런 입자를 meson이라 그래요. 1954년도 일본이 2차 세계대전 원자폭탄 터지고 잿더미가 됐어요. 얼마나 어쨌든 뭐 우리한테 압제를 했는 나라긴 하지만은 그 20만 명이 원자폭탄에 죽고 그 도시가 완전히 히로시마 사진을 보면 완전히 그냥 잿더미가 됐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도 이번에 대통령 갔다 왔잖아요. 하여튼 뭐 참 그런 참혹한 사건이잖아요. 그 1945년을 한번 생각했어요, 일본을. 네. 근데 그해 일본 사람들이 완전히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준 게 뭐냐면 그해 노벨 물리학상이 일본 사람이 받은 거예요. 그 사람 바로 유가와 히데키요. 예? 그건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완전히 참혹하게 전쟁에 진 그 참혹한 상황에서 일본 사람들이 바로 유가와 히데키가 그때 유가와 히데키 노벨상 받은 이론을 뭐라 그래요? 중간자 이론 들어보셨죠? 아, 우리 이게 내가 고등학교 때 세계사 책에 나와요. 유가와 히데키. 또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두 사람인 줄 알아요. 유가와가 있고 히데키가 있고 일단. 유가와 히데키라는 일본 사람이 왜 노벨상을 받았냐면요. 그 사람이 핵력을 처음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때 이 입자가 발견된 게 아니고 이건 1950년 노벨상을 받았는데 1947년에 발견이 됐어요. 이게 파이 입자로. 근데 유가와 히데키 몇 년 전에 예측을 예언을 한 거예요. 계산, 너무나 간단한 계산이었어요. 그런데 유가와 히데키의 노벨상 받았는 그 유가와 그 장 이론 해갖고 한 페이지도 안 돼요. 항상 양자역학 공부하면 입자물리학 들어가면 그냥 example로 반 페이지로 풀면 나와요. 근데 그거 갖고 노벨상을 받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no. 그건 노벨상 중에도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끼친 노벨상이에요. 쿼크 모델이 안 나왔잖아요. 안 나오고 중성자하고 양성자가 충돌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가를 궁금했는데 그때 핵력이라는 거는 중간자가 매개해서 연결해준 힘이라는 발상을 최초로 한 사람이라 보면 돼요.
그래서 그걸로 노벨상을 받아요. 그리고 그 후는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끼쳤어요, 이 이론이. 1945년. 그 일본 사람은 못 잊어, 이 유가와 히데키 노벨상을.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면 중간자 이론이라 그래요. 그 중간자를 뭘 번역했냐면 일본 말을 영어 meson을 번역한 거예요. 그 meson은 뭐냐면 쿼크하고 안티쿼크가 결합된 거라고 1970년도부터 알게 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배우는 이런 것들은 어마어마한 이론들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중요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알게 된 거예요. 요게 시공상에서 짧게 요렇게 묶여 있는 거잖아요. 묶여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요런 걸 이제 커플링 됐다 그러고, 뭐 요렇게 요걸 뭐냐면 버추얼 파티클이라 그래요. 자, 요게 이제 정하게 됐죠. 요게 meson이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Meson.